패러글라이더에서 하네스의 성능을 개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공학적인 지식을 이용하여 실제 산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뭔가 신기하게 다가옵니다.
실제 현장을 체험할 수 있는 이러한 활동을 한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제로부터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막막하였지만 이렇게 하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놀랍습니다.
해당 영상은 저희가 개발한 하네스 주의 유동을 가시화한 것입니다. 하네스란 패러글라이더에서 사람이 탑승하는 부분입니다. 기존 모델에서는 하네스의 양옆에서 발생하는 vortex로 인해 하네스의 꼬리 부분이 흔들리는 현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네스의 앞과 뒤로 구멍을 뚫어 passive jet을 발생시켰습니다.
실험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렇게 실제와 똑같은 모델을 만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는 실제로 하네스에 사람이 탑승한 경우를 고려하여 쓰리디 모델링을 하였습니다.
학교 강의에서는 이론적인 내용을 주로 배웠었습니다. 물론 실험 강의가 열려 실험을 할 기회도 있었습니다. 다만 실험 강의에서는 이렇게 세팅과 모델 준비를 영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 정말 뜻깊은 경험인 것 같고 간단하게만 보였던 실험이 이렇게 많은 노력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험 과정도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각종 시행착오를 겪으며 여러 가지로 시도하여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제작한 모델이 기존 모델과 비교하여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 알엠에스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를 이룬 결과값입니다. 이제 데이터를 후처리하고 있는데 그래프를 확인해보니 예상보다 더욱 좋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거의 모든 주파수 영역에서 값이 줄어든 것이 보입니다.
만족했던 점은 이 연구의 목표를 최종적으로 달성했다는 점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쉬운 점은 시간이 짧다 보니까 이 본 연구에서 나왔던 아이디어가 적용된 제품이 최종 출시되는 것까지는 보지 못했던 점이 아쉽고, 그러나 현재 제품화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곧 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씨피나 유아이알피와 같은 프로그램들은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한다는 면에서 굉장히 장점이 있는데, 이 비티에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산업체에서 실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실질적인 문제를 어, 풀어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진글라이더는 어, 패러글라이더 관련 어, 제품을 개발, 생산, 양산해서 전 세계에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이고요. 패러글라이더 자체는 이제 동력이 없는 비행체이기 때문에 저항 부분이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시험 연구를 통해서 하네스의 어떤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시험 연구를 하고 첫 번째 샘플에다가 적용을 해서 시험을 진행을 했었는데, 예기치 않게 비행하는 과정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발생하는 vortex로 인해서 aerocone이 좌우로 떨리는 현상이 심하게 있다 보니 그런 성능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티에스 그 과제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희 이제 기업체랑 대학이랑 같이 코워크를 통해서 그 연구 과제를 진행하는 부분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티에스 과제를 통해서 나온 결과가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진행이 되고 있어서 적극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잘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좀 규모가 좀 소규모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요거를 조금 더 키워서 많은 시험과 많은 결과를 좀 도출을 해서 성과를 좀 더 크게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티에스 화이팅!